사십일 번 함께 보겠습니다. 담금질한 강을 뜨임 열처리하는 이유는, 자, 강을 담금질하게 되면 그 다음에 뜨임을 합니다. 자, 왜 뜨임을 합니까? 자, 담금질을 하게 되면 내부에 응력이 쌓여요. 그래서 균질해지지 못하고 결국은 균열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응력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래서 인성을 부여합니다. 인성 부여. 자, 균열이 안 가게 인성을 부여하죠. 그것이 뜨임입니다. 자, 보시면 강도를 증가시키기 위하여 아니죠. 담금질에서 이미 강도가 증가됐고요. 경도, 자, 마찬가지 이미 증가됐어요. 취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아닙니다. 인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자, 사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열처리하는 이유죠. 아래 열처리의 네 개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거 암기합시다. 암기. 담금질은 강의 강도와 경도 증대, 뜨임은 담금질한 강의 취성을 방지하고 재료의 내부 응력, 자, 담금질로 인한 내부 응력을 제거하고 인성을 부여, 풀림은 강의 조직을 미세화하고 내부 응력 제거, 재질 연화 및 전연성을 증대. 웬만하면 비슷한 내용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문장째로 외우셔야 돼요. 불림은 강의 내부 응력 제거 및 표준 조직을 얻기 위해서 실시합니다. 표준 조직은 불림, 그리고 미세화는 풀림, 그리고 뜨임은 내부 응력 제거입니다. 자, 요렇게 연결합시다. 자, 내부 응력 제거, 뜨임, 그리고 조직 미세화 균일화에서 재질 연화, 풀림, 불림은 내부 응력 제거에서 표준 조직은 불림입니다. 사십이 번 보겠습니다. 사십이 번은 아래 그림 같은 이 결정격자. 자, 보시면 각 모서리에 원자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여기 원자 하나 있습니다. 그죠? 내면에, 자, 내면의 모서리에 원자가 있고 가운데 여기 하나 있어요. 이거는 몸의 가운데죠. 몸의 가운데. 몸, 몸체자입니다. 몸체. 자, 그래서 체, 그리고 가운데 심이에요. 심. 체심 입방 격자죠. 체심 입방. 자, 정답 사 번입니다. 그리고 사십삼 번 함께 보겠습니다. 사십삼 번은 인장시험의 단면적이, 자, 재료의 단면적이 오십 제곱미터입니다. 자, 어떻게 생겼는지 원형인지 네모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거에 뭐 가로 세로 치수는 모르지만 오십 제곱미터입니다. 그죠? 단면적이. 하중이 오백 킬로그램일 때 가해지는 하중입니다. 자, 이 재료 전체에 가해지는 하중이 얼마라고요? 오백 킬로그램이에요. 그러면 인장 강도는 얼마인가? 인장 강도는 자, 하중을 단면적으로 나누면 되죠. 그래서 하중 오백 킬로그램을 단면적 오십으로 나누면 돼요. 그러면 십 킬로그램가 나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십사 번 미세한 결정립을 가지고 있고요. 응력하에서 파단에 이르기까지 수백 프로 이상의 연신율. 자, 응력하에서 파단에 이르기까지 끊어질 때까지 수백 프로 이상 굉장히 많이 늘어난다. 자, 그런 얘기죠. 그러면 초라는 말이 들어가요. 일단 초. 그죠? 자, 그리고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것은 소성입니다. 초소성 합금을 얘기하고 있어요. 사십사 번, 이 번 초소성, 요거 수백 프로 이상 연신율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거 기억을 합시다. 기억. 그리고 합금 공구강, 게이지용강. 요 말이 좀 이상한데 요거 아니고요. 자, 게이지용강이 갖추어야 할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자, 요것도 오타네, 그죠? 것. 자, 경도는 에이치알씨 로크웰 경도예요. 로크웰 경도 오십오 이상이 돼야 됩니다. 이상. 경도는 에이치알씨 오십오 이상을 가져야 된다. 틀린 거죠. 틀린 거니까, 자, 이게 정답입니다. 일 번이 정답이고요. 자, 아래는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게이지용 강은 불변강이어야 돼요. 왜냐하면 길이를 측정하죠. 자, 길이나 뭐 치수 같은 거 측정합니다. 측정용이에요. 자, 자가, 우리가 길이를 재는 자가 길이가 자꾸 바뀐다 생각해 보세요. 길이가 자꾸 바뀌면 치수 측정이 불가능합니다. 그죠? 정밀도가 떨어지죠. 그래서 게이지용 강은 불변강이어야 됩니다. 사십육 번 상온에서 방치된 황동 가공재나 저온 풀림 경화로 얻은 스프링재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경도 등 여러가지 성질이 악화되는 현상은 뭐냐라는 얘기인데, 자, 요거 특성에 대한 거죠. 밑에 제반 성질 요거 좀 보시고 암기나 공부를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자, 성질이 악화됩니다. 이것은 뭐 수명이 저하된다는 얘기예요. 수명 저하. 길이의 성능이 떨어지죠. 그죠? 그리고 뭐, 뭐 내구성이 떨어진다, 이런 의미예요. 내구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인데 이것은 경련, 경련 변화라고 합니다. 경련 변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칠 번입니다. 마그네슘의 비중 무게죠. 그죠? 물과의 비입니다. 그리고 녹는점, 용융점이에요. 약 얼만가. 자, 마그네슘 경금속이죠. 그죠? 경금속. 경금속이고 알루미늄보다가 가벼워요. 보다 가볍다. 비강도비가 크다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비중은 일 점 칠사, 녹는점은 알루미늄하고 비슷합니다. 육백오십 도씨. 정답 삼 번 암기 갑시다. 사십팔 번 알루미늄 실리콘계 합금이에요. 알루미늄 실리콘계. 이거는 뭡니까? 실루민입니다. 실루민. 실리콘계니까 실루민. 자, 실루민은 규소를 놔두게 되면요, 이게 규소가 기계적 성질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자, 경도가 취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개량 처리를 합니다. 개량 처리. 규소를 개량 처리하기 위해서 해서 기계적 성질을 개선합니다. 개선. 자, 이것을 개량화 처리라고 합니다. 개량화 처리. 자, 이렇게 실루민에서 실리콘을 개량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접종 처리제가 아닌 것은 돼 있죠. 이때 개량 처리할 때 뭔가를 잡아넣으면서 접종을 한다 그래요. 자, 이때 접종하는 접종제는 금속 나트륨, 금속 나트륨, 그리고 플루오르화 나트륨. 자, 플루오로화, 오르화 나트륨, 그리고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나트륨, 그리고 알칼리 염류를 씁니다. 알칼리 염류. 자, 실루민에서 규소는 재료의 기계적 강도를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개량 처리를 해서 기계적 성질을 개선을 하는데, 접종할 때 넣는 요런 것들은 접종 처리제는, 자, 보시면 금속 나트륨, 염화 나트륨, 불화알칼리, 수산화 나트륨 있죠. 자, 해당되지 않는 거 먼저 봅시다. 금속 나트륨 여기 해당이 되죠. 불화알칼리, 알칼리 염류 있습니다. 수산화 나트륨 있죠. 자, 염화 나트륨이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죠? 자, 사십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에서 소결 탄화물 공구강이 아닌 것은, 자, 소결 고온에서 가루를, 그죠? 가루를 녹여서 붙였어요. 자, 아닌 것은 해서 두콜강, 미디어, 카볼로, 탱클라이죠. 자, 여기서 두콜강이 있어요. 이거는 구조용 판재입니다. 구조용 판재예요. 공구강이 아닙니다. 공구강 이거 아니에요. 자, 오십 번 보러 갑시다. 오십 번 보겠습니다. 사 퍼센트 구리, 이 퍼센트 니켈, 일 점 오 퍼센트 마그네슘 등을 알루미늄 첨가한 알루미늄 합금이에요. 그러면 알루미늄, 구리, 니켈, 마그네슘이죠. 그죠? 자, 알, 구, 니, 마입니다. 뭡니까? Y 합금이에요. Y 합금. Y 합금은 내열강이에요. 내열 알루미늄 합금입니다. 그러면 어디에 씁니까? 피스톤에 많이 쓰죠. 그죠? 자, 이렇게 쭉 보시고, 자, 알고니마만 외우시면 Y 합금, 내열 합금입니다. 그죠? Y 합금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십일 번 보겠습니다. 판을 접어서 만든 물체를 펼친 모양으로 표시할 필요가 있는 경우 그리는 도면을 뭐라고 하는가? 자, 이거 전개도입니다. 케이에스 재료기호 중에서 에스에이치피의 명칭은, 자, S steel이죠. 그죠? H는 핫입니다. 그리고 P는 플랫입니다. 플랫은 강판이나 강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강대. 자, 강판은 넓은 거고요. 강대는 요만한 겁니다. 그죠? 자, 강판과 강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에스에이치피, 자, 열간이에요. 핫은 열간이죠. 그죠? 열간. 그러면 열간, 압연, 강판 및 강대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십삼 번. 그림과 같이 기점 기호를 기준으로 해서, 자, 기점 기호 여기죠. 영입니다. 영. 기점. 연속된 치수선으로 치수를 기입하는 방법은 뭐냐라는 얘기인데요. 영에서 삼십이 밀리미터, 그죠? 영에서 육십이 밀리미터, 영에서 칠십사 밀리미터, 영에서 팔십오 밀리미터, 영에서 백 밀리미터입니다. 자, 이거는 뭐냐? 자, 쭉쭉쭉쭉 계속 갑니다. 이거는 누진 치수 기입법에 해당이 됩니다. 한 줄로 쭉 가는 거 누진 치수 기입법이에요. 오십사 번. 나사의 표시 방법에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돼 있죠. 자, 순나사의 골지름은 가는 실선으로 표시한다. 순나사의 골지름 가는 실선 맞아요. 순나사의 바깥지름은 가는 실선 아닙니다. 굵은 실선이죠. 외형선. 암나사의 골지름은 아주 굵은 실선으로 표시한다. 아닙니다. 자, 암나사의 골지름은 순나사의 산지름과 동일하게 외형선과 동일하게 굵은 실선으로 표시합니다. 외형선요. 자, 그리고 완전 나사부와 불완전 나사부의 경계선은 가는 실선으로 표시한다. 자, 이거, 자, 불완전 나사부는, 자, 요렇게 된, 된 거예요. 설명드리면, 자, 가는 선, 자, 가는 선 빨간 걸로 표시합니다. 자, 중심선 여기 있고요. 그죠? 자, 나사의 외형선이 파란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가 불완전 나사부입니다. 여기가 불완전 나사부예요. 불완전. 그러면 요 선, 요 선을 묶고 있는 문제예요. 지금 불완전 나사부의 경계선. 자, 여기 경계선이죠. 요거 굵은 선으로 그립니다. 굵은 선. 굵은 선, 외형선으로 표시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옳은 것이죠. 그죠? 옳은 거. 그래서 정답 일 번입니다. 오십오 번 보겠습니다. 아주 굵은 선의 용도로 적합한 것은 어떤 것이냐 라는 문제인데요. 특수 가공하는 부분의 범위를 나타내는데 사용된다. 특수 가공하는 부분의 범위, 굵은 일 점 세 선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 자, 얇은 부분의 단면 도시를 명시하는 데 사용된다. 얇은 부분의 단면 도시. 자, 단면 화살표 있죠? 거기에는 단면 화살표나 이렇게 계단식에서 꺾이는 것들 있죠? 이거 굵은 실선입니다. 굵은 실선. 도시된 단면의 앞쪽을 표현하는 데 사용이 된다. 이거는 단면이죠. 단면 해칭선의 해칭선. 해칭선, 가는 실선. 그리고 이동 한계의 위치를 표시하는 데 사용이 된다. 이동 한계의 위치, 가상선이죠. 가는 이 점 세 선이에요. 가상선. 가는 이 점 세 선. 그래서 적합한 거, 자, 적합한 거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십육 번 보겠습니다. 기계제도에서 사용하는 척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척도의 표시 방법에는 현척, 배척, 축척이 있다. 현척은 실척이죠. 그죠? 실척 맞아요. 맞고, 도면에 사용한 척도는 일반적으로 표제란에 기입한다. 맞아요. 한 장의 도면에 서로 다른 척도를 사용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되는 척도를 모두 표제란에 기입한다. 아닙니다. 대표만, 대표적인 것만 표제란으로 가고요. 그죠? 표제란. 개별적으로 다 다를 때는 그 부분에 기입합니다. 부분에. 뭐 부품 번호가 있는데 기입하거나 또는 상세도나 그런 쪽에 기입을 합니다. 그래서 틀린 것이죠. 그죠? 틀린 것. 정답은 삼 번입니다. 척도는 대상물과 도면의 크기로 정해지는 거 맞고요. 오십칠 번 입체도에 나왔네. 그죠? 다음 그림과 같이 입체도의 정면도로 적합한 것은, 자, 여기에 모서리가 하나 따졌고요. 그죠? 자, 중간에 뭐 여기 파져 있어요. 그리고 정사각형 같습니다. 정면도가 이쪽에서 봤죠? 자, 도면 모델 보러 가겠습니다. 이 그림이 자, 문제에서 나왔던 모델, 모델링입니다. 여기가 정면도예요. 정면도. 자, 정면도고 전체적인 형상은 사각형입니다. 여기 모서리에 파졌고요. 그럼 정면도에서 본 형상이 어떤 거냐? 자, 함께 보겠습니다. 정면도의 형상 눌러보겠습니다. 정면도 보면, 자, 어떻게 생겼습니까? 테두리 사각형이죠. 그죠? 이건 다 똑같아요. 똑같고 여기에 실선이 있습니다. 요거 실선, 실선, 실선 나와 있고, 자, 점선, 은선 나와 있죠. 은선. 자, 은선이 나와 있어요. 은선. 은선 나와 있고 경사면에 실선 나옵니다. 실선. 따라서 이러한 형태로 나왔죠. 도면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모델링에서 본 것처럼, 자, 이쪽 선 은선 나오죠. 여기 은선, 자, 요 부분 은선으로 나오죠. 그죠? 은선으로 나오고 여기 실선 보입니다. 요 선입니다. 그래서 정답 이 번이 됩니다. 그죠? 자, 이 번 정답 체크하시고 다음 문제 볼게요. 오십팔 번 문제. 용접 보조 기호 중에서 제거 가능한, 제거 가능한 리무브입니다. 리무브. 리무브는 제거죠. 그죠? 그리고 가능한이죠. able 붙입니다. able, 리무버블. 이면 판재 M이에요. 그래서 엠알, M이 먼저 나와요. 엠알이에요. 자, 제거 가능한 이면 판재를 얘기하고 있고요. 자, 요럴 경우에는 M이에요. 영구 이면 판재입니다. 제거하지 않는 이면 판재. 정답 일 번이죠. 엠알 바로 나오고, 자, 요거는 평면 가공, 요거는 표면을 요렇게 그라인더로 매끄럽게 다듬는다. 그리고 요거는 이면 판재, 영구 이면 판재 얘기입니다. 오십구 번 배관 도시 기호 중에서 유량계, 유량계, 유량계를 나타내는 기호는, 유량계는 영어로 플로우, 플로우는 흐르다라는 얘기예요. 자, 요거 O입니다. 플로우 미터입니다. 자, 이건 계측기 얘기합니다. 플로우 미터. 자, 그래서 F를 찾아야 돼요. 유량계 F가 어디 있습니까? 자, 삼 번에 F 있네요. 그죠? 삼 번 체크하시고, P는 프레스, Pressure gauge라고 해서 압력계입니다. 압력계. P죠. T는 temperature, 온도를 얘기하는 temperature의 약자입니다. Temperature gauge. 그래서 G가 됩니다. T가 되죠. 그리고 엘지는 뭐냐면 level gauge입니다. Level gauge. Level gauge. 요거 대문자 뒤로 보시고요. 원형의 물탱크나 뭐 석유를 담는 데에서 요렇게 바깥쪽으로 액주계, 자, 액주면 답니다. 이게 level gauge예요. Level gauge. 이 내부에 물이 요만큼 찼어요. 그러면 요만큼 물이 찰 거예요. 그걸 볼 수가 있어요. 레벨 게이지고, 아래에 계기 표시 있죠? 암기해 주세요. 다음 장 보시면 육십 번입니다. 역시 삼각법에 관한 문제인데 도면에 관한 문제예요. 다음 입체도의 화살표 방향을 정면으로 한다면 좌측면으로 적합한 주상도는, 자, 이 물건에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자, 여기에서 좌측면도, 자, 이쪽 부분 정면도죠. 정면도. 이쪽은 우측입니다. 그죠? 우측. 이쪽이, 이쪽에서 본 게 좌측면도예요. 좌측면도. 따라서 이쪽 형상 보시면 요거는 계속 이렇게 내려가 있다 보시면 돼요. 내려가 있어요. 요쪽 만날 때까지 요렇게 내려가 있죠. 따라서 이쪽에서 보시면 맨 먼저 이 사각형 이쪽 면은 선으로 보이죠. 위에 면 선으로 보이죠. 따라서 사각형은 다 나와 있고, 자, 그러면 이쪽 면도 여기서 봤을 때 선으로 쫙 보입니다. 다 나와 있고, 자, 요거 틀렸네. 그죠? 자, 그리고 세로로 두 줄 있죠. 자, 이쪽 면, 이쪽 감춰진 면 선으로 보입니다. 이거 틀렸죠. 자, 요겁니다. 맞죠? 그죠? 그리고 여기 내부에 있는 이쪽 선 있죠? 이쪽 면, 이쪽 면과 그리고 요거 감춰진 여기 안에 이쪽 면이 선으로 보여요. 그런데 여기에 가려서 은선으로 보이죠. 그죠? 은선, 은선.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